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백칠십팔 페이지 더블 쿠션 횡단 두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더블 쿠션 횡단으로 시도를 하는 경우는 당구대를 크게 돌면서 득점을 하기가 어렵거나 좁은 공간에서 쉽게 득점을 하려고 할 때 이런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거리 이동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좀 내긴 내셔야 되는데요. 불필요하게 너무 속도를 과하게 내시다 보면 내가 원하는 각도 진행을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속도보다는 두께와 당점에 집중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도 교재의 배치와 똑같이 놓고 설명을 드리려 하다 보니까 전면 카메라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공이 움직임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재와는 반대되는 배치를 놓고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은 왼쪽 오른쪽 구분 없이 모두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는 코너 일목적구 내공이 일자가 아닙니다. 지금 제 위치에서 코너가 보이는데요. 이런 형태는 일목적구가 원쿠션을 맞고 나온 이후에 내공이 진행할 수 있도록 두께 선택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께를 너무 얇게 선택을 하시면 일목적구와 내공의 키스를 유발할 수도 있고 내공이 너무 많이 밀리면서 득점을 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두께를 삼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시고 열두 시 회전으로 시도를 하시면 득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문제도 위치는 다르지만 해법은 똑같습니다. 속도를 조금만 느리게 시도를 하시면 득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 번, 이 번 문제 두께와 당점을 보여드리면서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사 번 문제는 조금 전 풀어보신 일 번, 이 번 문제에서 당구대 중앙 쪽으로 내공과 일목적구가 한 포인트씩 이동이 된 문제입니다. 이동 거리가 조금 멀어지기도 했지만 이동 폭도 넓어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회전과 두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무조건 세게만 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두께와 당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그 집중력을 좀 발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배치에서 두께를 조금 두껍게 결정하면서 회전력을 많이 선택해서 득점을 할 수도 있지만 다음 배치를 위해서 두께를 좀 얇게 결정하면서 적은 회전으로 시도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배치를 만들 수 있는 해법인데요. 두께를 사분의 일 정도 선택하시고 열두 시 회전으로 시도를 하시면 삼 번 문제는 해결하실 수 있고요. 사 번 문제는 두께를 팔분의 일 정도 얇게 선택을 하시고 진행을 도와주는 열한 시 반 정도의 회전력으로 시도를 하시면 득점과 함께 다음 포지션을 좋은 모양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 번부터 팔 번 문제는 내공이 장쿠션에 붙어있는 배치입니다. 빠르게 시도를 하시면서 득점을 하셔야 되는데요. 빠른 샷을 하실 때 두께와 당점을 놓치지 않도록 단단한 브릿지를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두께를 두껍게 결정하셔서 노잉글리시로 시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밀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빠르게 샷을 할 줄 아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게 시도하시는 것보다는 두께를 좀 얇게 선택을 하시더라도 역회전을 결정해서 시도를 하시면 득점 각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두께를 오분의 일 정도 결정하셨을 때 회전은 한 시 반 정도로 선택을 하시면 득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번 여섯 번째 문제도 두께를 두껍게 결정해서 시도를 할 수는 있지만 다음 배치를 위해서 얇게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께를 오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해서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이에 따른 당점은 한 시 정도로 설정을 하시면 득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칠 번과 팔 번 문제, 조금 전 풀어보신 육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얇은 두께를 선택해서 시도를 하시면 득점 이후에 좋은 배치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칠 번 문제는 두께를 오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셨을 때 열두 시 회전으로 시도가 가능하고요. 팔 번 문제는 같은 두께 오분의 일 정도 선택하셨을 때 진행을 도와주는 약한 회전, 열한 시 반 정도의 회전력이면 득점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께와 당점을 보여드리면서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샷을 해야지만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경로들은 두께와 당점에 열심히 집중한다 그래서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빠르게 샷을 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그 당점을 정확하게 놓치지 않도록 하는 스트로크 연습을 별도로 하셔야지만 실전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